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부레옥잠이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저와 함께 Shadow of Mordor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인트로를 진행을 했으니까요. 이번 시간에는 실제 스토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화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노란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스토리 진행 main quest 관련된 거죠. 그러니까 일단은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우르크 노예관이 The Black Captains 대해 알고 있는 포로를 잡아두고 있대요. 포로를 구하고 정보를 얻으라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 got some surprises waiting for it.
자, 저쪽에 보면은 거대한 뭔가가 있는데 쟤는 피해서 가는 게 좋겠네요.
These menfolk are like rats across our land.
자, 이렇게 지금 뛰어가는 거예요. 좀 많이 느리긴 한데 지금 모션은 되게 엄청나게 빨리 뛰어가는 모션인데 결과적으로 그렇게 달리는 게 빠르진 않죠. 자, 이쪽이 몰도르 성벽인데요. 성벽이 상당히 멋있네요. 네.
The only food what's left is a crate full of rotten fish.
자, 은신 상태에서 달려가겠습니다. 지금 오크들이 주변에 산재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겠죠? 자, 고고! 노예상이네요.
Well, this doesn't bode well. Don't you see? The prisoner created a distraction. Why use your human sight to track the Uruk? I see more than any mortal.
자, V키를 누르면 망령 세계로 진입할 수 있어요. 지금 엘프 모드가 되는데요.
Any luck hunting them?
여기서 X를 누르면,
Slay the orc captain, cut off the head of the snake, and the body will wither.
자, 오크 대장을
Archers. I must take out the eyes of the camp.
조져야 되는데요. 저 오크 대장은 보면 이 사람인 것 같죠? 예. 김업 노예상. 여기 지금 모르도르가 원래 휴먼들의 지역인데 오크들이 점령을 하면서 인간들을 노예로 사용하고 있는, 노예로 부리고 있는 그런 형태죠.
Pack of catacomb. If one more runs, we'll be out of coal.
자, 좌측 상단에 보면 추가 목표가 있는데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자, 지금 노예들이, 지금 보면은 노예가 이미,
That's nothing but spider soup.
자, 못살게 굴고 있죠. 오크들이 인간들을.
The ration to save me.
자, 일단은 위에 궁수들부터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Will starve to death on the pole. Don't think you can get away.
자, 조심조심해서
Punish you thyself.
죽어 이 새끼야! 자, 조심조심.
Thought you were fast enough to escape, eh? No weakling man can outrun an Uruk.
자, 주변에 누군가 있는 점을 좀 확인을 한 다음에,
See those slaves? They tried to get away, and now they will die, tied to a pole.
자, 제가 봤을 때는 저 앞에 있는 친구까지 조진 다음에 저 오크 대장을 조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Same fate awaits you.
자, 발각대 상태인데 괜찮아요, 이미.
Be harder without feet.
자, 이제 한번 조져보도록 하죠.
You can't hurt me. You maggot! Maggot! Another shrock that needs to be put back in its place.
자, E키를 누르면 이렇게 기절을 시킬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오! 너무 많이 몰려온다.
Push him back!
자, 최대한, 자, 너무 많이 모였죠? 자, 적절히 막아가면서, 자, 노예상 조졌네요. 자, 노예상 조지면 이렇게, 자, 무기를 부가적으로 강화할 수 있는 룬을 떨어뜨리는데요. 룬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되게 이 룬을 찾는 것도 되게 재밌는데요. 지금 룬 같은 경우에는 자, 장착을 할 수 있는 게 여러 개가 있는데요. 자, execution하고, 자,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단검에 룬을 박았습니다. 네. 그리고 단검에 박는 것도 있고, 활에 박는 것도 있고, 검에 박는 것도 있어요. 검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이걸로 가고요. 그 다음에 활 같은 경우에는 이걸로 갈게요. 자, 포커스 소비 감소 이걸로 갈게요. 아, 맞아요.
So you didn't die 10 years ago.
I take it you did not come here to arrest me for treason, Captain?
You and I are all that remains of that garrison, Hugo.
And why did you come here?
I'm looking for a slave that fought the Black Hand of Sauron.
<laughs> More like ran away from him.
You know this man.
Of course. You're staring at him.
Where are the servants of the Dark Lord? Do you even know?
Perhaps.
This is no time to keep secrets.
I have been stuck here for weeks. Steady. Come to the outcast camp. We shall ask my scouts.
I'll be there. It's just another orc.
No. Someone who wants to be seen. We should tread with caution.
노예상 성공! 자, 임무를 성공하면 경험치도 줍니다. 자, photo mode 같은 것도 있는데 어차피 사용하지 않을 거니까. 자, 여기 보면은 사우론의 군대가 있고요. 자, 이거를 보려는 게 아니라, 자, 업그레이드가 있는데요. 업그레이드에서는 자, 사용 가능한 ability point가 2개가 있는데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거 업그레이드 한번 시켜보죠. 자, 명령의 충격타 이거 한번 가볼까요? 아, 이건 이미 배웠구나, 내가. 네, 이미 배웠고. 자, 공격을 반격하는 적을 밀쳐내거나, 오케이, 이걸 한번 가보도록 하죠. 어차피 나중에 경험치를 얻게 되면 이런 거 다 열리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적들의 캡틴을 잡거나 아니면 오크들을 계속 썰거나 하면 이런 스킬들을 오픈할 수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육성 같은 의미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또 무기를 또 업그레이드 하는 게 있는데요. 여기서는 아무것도 열 수가 없네요. 이게 지금 무기를 여러 가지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화폐 같은 건데 최소 화폐도 안 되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무기 룬 할 수 있고요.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육성하는데 많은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게임이에요. 자, 그러면 아까 그 골룸이 나왔었죠? 골룸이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가요? 자, 이 녀석이네요. 얘한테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이쪽이었나요?
자, 이 마크 이쪽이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룸이 나왔어요. 골룸이. 자, 당신은 뭔지 모를 존재에 관심을 끌었습니다. 놈을 추적해서 당신에 대해서 무엇을 알고 있는지 확인하세요.
What sort of rodent hides in the shadows, I wonder?
Something of great power has left its mark on him. I sense it.
And you feel he has answers?
For both of us.
We should find them then.
It shouldn't be too difficult.
자,
These tracks are not quite human, not quite beast.
골룸의 흔적을 따라가야 된다고 하니까, 자, 골룸의 흔적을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All the more reason to investigate.
이쪽인 것 같죠? 자, 저쪽에 인간이 또 공격받고 있는데, 자, 도와줘야겠습니다. 그냥 지나칠 수가 없네요. 자, 처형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제가 스킬 찍었죠?
Not even outcasts deserve this fate.
The chain of man seems to always end in shackles.
자, 골룸이 이쪽으로 갔었네요. 골룸이 여기저기 장애물도 잘 타넘어 다닐 수 있죠?
That was my camp.
자, 이쪽으로 가는 거네요. 자, 이쪽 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오크들이 진짜 여기저기 산재해 있기 때문에,
Shadows of fire. What does it mean?
자, 오크들이 산재해 있기 때문에 항상 left shift를 누르는 게 버릇이 돼가지고, 뭐야, 왜 안 죽었어 아직. 자, 오크들이 도처에 깔려있기 때문에 항상 left shift를 누르고 있어가지고 그 새끼손가락이 아파요. 왼쪽 새끼손가락이 항상. 자, 이쪽으로 갔네요.
When will the resistance come help us?
자, 이쪽으로 갔는데, 자, 이쪽으로 가면 새로운 warp gate 포인트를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가서 한번 쳐주면, 야! 자, 빠른 이동 잠금 해제 돼 있어가지고요.
Elvish house unknown to me.
새로운 구역에 잠금을 해제했죠.
Is this my inheritance?
자, ESC를 눌러 나간다.
아, 그리고 아까 그 제가 처리한 그 녀석이, 자, 여기죠? 여기 이 녀석을 제가 처리를 해서 여기 죽었습니다. 근데 시간이 일정 시간 이상 지나면 새로운 오크들이 이 자리를 채워요. 그래서 여기 있는 오크들을 모두 다 잡아 죽이기라는 사실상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채워지고 또 여기서 위로 승진하고 하기 때문에, 자, 쟤네들을 다 잡아 죽이는 것도 또 재미가 있어요. 물론 새로 계속 등장할 테지만. 자, 지금 제가 하고 있던 게 녀석의 흔적을 따라가는 거였죠. 자, 이쪽으로
Your creature's path is fraught with danger.
가는 것 같죠? 그렇죠. 이쪽입니다. 자, 오크가 좀 많은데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eadshot으로 어느 정도 요리를 하고, 얘는 아까 headshot이 성공을 안 했네요. 자, 이렇게 하고 처형. 자, 맞고 치고, 자, 누워있을 때 처형. 자, 처형. Nice shot. 자, 검이 저렇게 활활 불타고 있을 때는 처형이 가능합니다. 자, 어디로 갔나요? 아하, 이쪽으로 가고 있었네요. 자, 저기 동굴이 하나 있네요. 동굴로 한번 가볼게요. 동굴 위에 박쥐 엄청 많아. 골룸 저기로 들어가고 있네요. 자, 골룸을 따라, 이거 기분 나쁜 동굴인데 망령세계로 들어갑니다. 자, 이쪽에서 위로 올라가네요. 자, 어둡고 습하고 기분 나쁜 동굴이죠. 자, 이쪽에 뭐가 빛나고 있는데?
What manner of spell is this?
A lost heirloom, Talion.
You remember?
A few broken images, yes. And now I wish that I didn't.
Your family.
Perhaps that pain is what connects us.
뭐야? 사격 모드. 사격 충전. 쏴!
It is escaping!
오, shit. 무서웠어요, 방금. 자, 이거 화살을 충전할 수가 있고요. 빨리 뒤쫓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골룸. 어? 왜 오크들이 달려오고 있는 거지?
They must have tracked the Caragors here.
죽어! 오, 창 던진다, 창 던진다. 카르고라는 저 몬스터가 대신 죽여주고 있네요, 다행히. 둘이 싸우는 거 한번 볼까요? 오, shit! 살려줘, 살려, 오! 자, 우클릭. 어우, 죽어, 죽어. 어우, 죽어, 죽어. 어우, 무서웠어요.
Your cowardly creature lurks around here somewhere.
이 새끼 때문에, 어? 골룸 이 새끼 때문에 겪지 않아도 될 전투를 계속 겪고 귀찮네요.
Precious. We will make him. Yes, yes, yes. We must have it back. We must have it. Quiet. Quiet, precious.
Think you could sneak up on me so easily, eh?
No, no, don't hurt us.
Ask about the jewel. What does he know of it?
Bright Master. Yes, we know. Bright Master came to us in our dreams.
You see me.
The precious. It showed us. It showed us treasures of the Bright Master.
No more riddles.
Yes, we swears. We swears to serve the Bright Master. We takes him to his
I do not trust him.
But we need him. Do you not wish to know who I am?
자, 방금 골룸이 나오면서 골룸 골룸 이런 거 하면서 My Precious 계속하고 있죠. 골룸의 주된 임무입니다. My Precious. 자, 어쨌든 현재 제 몸 안에 깃든 그 엘프의 영혼이 자기 스스로도 자기가 누군지 모르는 상태고, 하지만 그 유물의 조각을 얻으면서 어렴풋이나마 과거의 기억을 떠올릴 수 있게 되었죠. 뭐 어떤 녀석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골룸도 나오고 있고, 엘프의 기억을 되찾으면서 앞으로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그것으로부터 안내가 되겠죠? 자, 그러면 다음 곳으로 한번 가볼까요? 모르도르의 정신.